밤에 수영하는 아이들. 베치 바이어스는 미국에서 태어났으며 60여 권의 책을 펴냈습니다. 작품으로는 14살의 여름, 검은 여우, 우리는 핀볼이 아니다 등이 있습니다. 레타는 남동생 조니와 로이를 데리고 한밤중에 대령의 수영장으로 갔습니다. 부자들처럼 동생들을 수영시킬 수 있어 스스로 자랑스러웠습니다. 2년 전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서 레타는 아빠와 조니와 로이에게 엄마를 대신했습니다. 아빠는 히트할 음반 만들 생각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레타와 로이가 쇼핑몰에 가서 회전목마를 탔습니다. 그날 조니는 공원에 가서 무선 조종 비행기를 갖고 있는 아서를 만나 친구가 되었습니다. 다시 수영장에 간 날 조니와 로이는 들킬까 걱정이 되고 레타는 그런 동생들을 비아냥거렸습니다. 조니는 레타에게 누가 겁쟁이인지 보자며 갑자기 다이빙대를 향해 뛰더니 물에 뛰어들어갔습니다. 폭발음 같은 소리가 들리고 대령 저택에 불이 켜졌습니다. 거기 누구냐? 멈춰라! 무단침입이다! 세 아이는 담장을 넘어 도로를 따라 뛰었고 무사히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서 얘기가 거짓이길 바라며 레타는 조니를 미행했습니다. 그러나 조니의 말은 사실이었습니다. 저녁을 먹는 조니를 보니 레타는 무슨 콩콩이 속에 있다는 것을 알았고 한밤중 몰래 집을 빠져나가는 조니를 쫓아갔습니다. 중간에 아서를 만난 둘은 언덕 꼭대기까지 올라갔습니다. 비닐봉지 주둥이에 나뭇가지를 연결하고 가지에는 초들을 꽂았습니다. 초에 불을 붙여 뜨거워지자 봉지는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조니가 환호성을 지를 때 레타는 조니의 팔을 잡고 끌고 내려왔습니다. 아서는 레타가 동생을 죄인 취급한다고 하고 레타는 자신이 동생을 책임지는 거라고 했습니다. 잠에서 깨어난 로이는 둘 다 없는 것을 알고선 거세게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수영하러 갔다고 생각한 로이는 잠옷바람으로 수영장에 가면서 계획을 세웁니다. 멋진 상상에 마음이 급했습니다.
대령 저택에 도착한 로이는 수영장으로 곧장 달려가 다이빙대로 향했습니다.
새우처럼 몸을 구부리고 물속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로이는 자신이 수영을 못한다는 사실을 깜빡했습니다. 레타와 조니는 집에 문제가 생겼다는 걸 느꼈습니다. 물에 빠진 로이를 대령이 끌어올려 차를 타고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곧이어 카우보이 복장인 아빠가 돌아왔고 정신이 든 로이는 전부 누나 탓이라고 말합니다.
누나가 자기를 버렸기 때문이라고 말하며 레타를 가리킵니다. 대령이 가자 아빠의 여자친구 브렌델 아줌마가 왔습니다. 아줌마는 이제 아빠가 아이들을 돌봐야 한다고 했으며 그러려면 부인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아줌마는 레타에게 네가 잘못한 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침에 먹을 샌드위치를 알려주고 이제 자라고 합니다. 아빠는 레타를 잡고 빙글빙글 돌며 춤을 추었습니다. 레타는 기분이 묘했습니다. 로이는 내일 무엇을 할 건지 레타에게 습관처럼 묻고 레타는 무엇을 하고 싶은지 되묻습니다. 디즈니랜드 같은 걸 꿈꿨던 볼 워터 플랜트가 공장이란 걸 안 로이는 누나 레타처럼 어려운 진실을 받아들여 더 강해진 것 같았습니다. 레타는 평화로운 고요 속에서 잠을 잤습니다. 의미를 찾는 질문. 레타는 동생 조니와 로이 그리고 아빠에게 엄마 역할을 대신했습니다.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세상에 태어나면 많은 역할을 갖게 됩니다. 레타는 딸이지만 엄마이기도 하고 누나의 역할도 있습니다. 또한 어린이이기도 하고 학생이기도 합니다. 역할마다 해야 하는 일이 있고 책임을 수반합니다. 가족 내의 역할과 책임이 잘 이루어진다면 그 가정은 화목하게 살아갈 것입니다. 가족 내 역할이 적합하게 정해졌는지 살피고 그 역할에 따른 책임이 무엇일지 생각합니다. 질문. 레타에게 몇 달 만에 처음으로 행복한 날은 언제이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레타가 엄마들처럼 말하고 엄마들처럼 자세를 취한 예를 찾을 수 있나요? 레타는 세 사람을 돌보는 셈이라고 했습니다. 레타가 아빠까지 돌본다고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로이는 습관처럼 누나에게 오늘 우리 뭐해? 라고 묻습니다. 이 질문에서 알 수 있는 누나와 동생들의 관계는 무엇일까요? 레타는 조니가 혼자 나가서 새 친구를 사귄 이야기를 듣고 난 후 기분이 축 처졌습니다. 레타는 아무도 자신을 인정해주지 않기 때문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조니의 새 친구 이야기로부터 레타가 인정받지 못한다고 판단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수영장에 다시 가는 것이 두려운 로이는 레타에게 수영하러 가야만 하는 이유를 묻습니다. 레타는 어떻게 대답했나요? 조니는 로이를 데리고 아서를 만나러 가며 레타는 동생들을 미행하며 조니의 말이 거짓이길 바랐습니다. 레타는 왜 조니의 말을 믿고 싶지 않았을까요? 레타가 동생들을 사람들 앞에 내보일 만하게 꾸미고 싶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조니가 다이빙대에서 뛰어내린 이유는 무엇인가요? 레타는 자신이 동생들을 미행한 것과 아서가 수영장에 와서 세 아이를 감시한 것은 다른 것이라고 말했고 로이는 같다고 했습니다. 레타가 말한 차이와 로이가 말한 유사점은 무엇인가요?
레타는 밤중에 나간 조니를 뒤쫓으며 이런 행동은 용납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행동은 무엇을 말하나요? 레타의 생각은 공정한가요? 아서는 레타에게 동생들을 죄수 취급하고 있다고 말했고 레타는 그렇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동생들을 책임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두 사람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는 각각 무엇일까요? 조니는 아서에게 뭐든 항상 누나 식대로 해야 직성이 풀린다고 말합니다. 누나 식대로 한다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인가요? 이 말을 들은 아서는 무엇을 말했나요? 대령이 간 후 집에 온 브랜들 아줌마는 아빠에게 무엇을 해야 한다고 말했나요? 레타가 엄마 역할을 맡는 것은 옳을까요? 왜 그런가요? 역할에 따른 책임을 질 수 없다면 그 역할을 맡는 것이 옳을까요? 여러분이 가족 안에서 맡고 있는 역할은 무엇이고 그 역할에 따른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의미를 찾는 질문, 현실을 기꺼이 받아들이기. 레타는 로이가 죽을 뻔한 일을 겪고 나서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로이는 볼 워터 플랜트가 화학 공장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원하고 상상했던 것들과는 전혀 다른 현실을 알게 되면서 낙담하기도 하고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일을 통해 보다 강해지고 성장하는 느낌을 경험합니다. 레타와 로이도 현실을 인정하면서 성장할 것이며 새로운 꿈과 희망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질문. 레타는 로이에게 볼 워터 플랜트가 공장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그것을 들은 로이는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레타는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모든 게 변했는데도 사실은 아직까지 아무것도 변한 건 없었습니다. 변한 모든 것과 변하지 않은 아무것은 무엇을 말하나요? 여러분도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나요? 편안한 고요 속에서 레타는 잠이 들었습니다. 라는 마지막 문장은 무엇을 암시할까요? 원하지 않았던 현실을 받아들인 적이 있었나요? 그때의 느낌은 어땠나요? 무엇을 깨달았나요? 의미를 찾는 질문, 상상으로 추리하기. 어린이들은 상상하기를 즐겨합니다. 모든 어린이들이 같은 상상을 하지 않습니다. 저마다 다른 상상을 하는 것은 그들이 모두 다르기 때문이며 상상을 통해 어린이들의 차이를 역추리할 수 있습니다. 책을 읽고 나서 나는 어떤 상상을 주로 하며 그 상상을 통해 나는 어떤 사람일지 추리합니다. 질문. 로이는 볼 워터 플랜트를 상상하면 찡그린 표정이 사라지고 살포시 미소가 번졌습니다. 로이는 볼 워터 플랜트에 대해 어떤 상상을 했나요? 로이는 어른이 되어서 수영장이 딸린 집을 갖게 된다면 어떻게 할 거라고 상상했나요? 이런 상상을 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레타는 화려한 새 수영복을 입은 자신과 동생들을 상상했습니다. 이 상상으로 레타에 대해 추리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잠을 자다 깨어난 로이는 레타와 조니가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로이는 누나와 형을 찾아 수영장으로 가며 즐거운 상상을 합니다. 상상을 통해 로이가 원하는 것을 알 수 있나요? 여러분이 주로 하는 상상은 무엇인가요? 그 상상을 주로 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